문제, 나머지 정리 문제죠. 나머지 정리 문제가 나오게 되면 어, 일단 식을 세우면 되죠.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다항식 xn승 곱하기 이것을 이 뒤에 것으로 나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식을 세워주게 되면 x의 n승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뭐로 나눴습니까? x 마이너스의 n승으로 나눴죠. 몫은 qx 정도 잡아주면 되고 나머지는 어, 요 뒤에 써 있는 거 그대로 옮겨주고 주면 됩니다. 이의 n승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식 세우는 걸 이렇게 세워주면 되고, 나머지 문제는 qx가 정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x 대신에 이를 대입해서 qx에 앞에 영을 곱해주는 방법을 써주는 거죠. 그럼 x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이 값은 영이고 뒤에도 이를 대입하면 영이니까 영 갖다 쓰고 이의 n승 곱하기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나오죠. 지수는 어차피 영보다 크니까 이 지수는 그냥 지워주면 될 거고, 그러면 어, b로 이퀄 정리해주면 옆으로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두 배의 a 플러스 이의 형태로 인수분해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b 대신에 이 식을 대입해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ax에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 식을 선생님 쓰기 전에 결국 이 식은 x 마이너스 이 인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분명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죠. 마이너스와 a 플러스 이 갖다 써주고 대각선 곱해주면 식을 정리할 수 있으니까 애초에 식을 요 식으로 한번 써보죠. 요 식으로 여기다가 한번 대입해 써볼게요. 그러면 식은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x의 n승 하나 쓰고 x 마이너스 이 갖다 쓰고 아까 나머지 썼던 거 x에 b 대신에 마이너스 두 배 a 플러스 이였으니까 이 뒤에 a 플러스 이를 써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써주고 x 마이너스 이 n승에 qx 갖다 써주고 플러스 이의 n승에 x 마이너스 이를 써줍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가 모두 공통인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x 마이너스 하나 지우고 하나 지우고 x 마이너스 하나 지우고, 어차피 n 이상의 자연수니까 x 마이너스 인수가 적어도 하나 이상은 남아있죠. 다시 한번 이를 대입해 줍시다. 그럼 이게 n승이 될 거고 이를 대입하면 a 플러스 사가 되겠죠. 이를 대입하면 이 전체는 영이고 여긴 뭐 이의 n승이 나왔겠네요. 그러면 이의 n승 지워버리면 되니까 일이 돼서 따라서 a의 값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라고 쓰면 됩니다. 아까 b하고 a는 관계식이 있었으니까 대입해주면 b값 구할 수 있죠. 십이 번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 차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안의 식을 보면 이거 무슨 뜻이냐면 f의 알파의 제곱이 삼 알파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알파는 요 방정식의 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은 이퀄 영이 되죠. 그럼 따라서 알파 제곱분으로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로 식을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알파 옆으로 넘기면 이런 식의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근데 뒷식도 상황이 지금 대칭식이기 때문에 똑같아서 뒷식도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기출문제로 이제 고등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그럼 여기까지 식을 정리해 놓고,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식을 하나 잡아볼게요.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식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 식이 영이 되는 값은 결국 알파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이 식은 영이 나온다는 뜻이니까 결국 이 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아마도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형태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죠. 여기 최고차의 계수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라고 했고 최고차가 일이라고 했는데 지금 대입하는 값이 이런 값을 대입하기 때문에 최고차의 부호는 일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근데 지금 어, 요 방정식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이꼴 영이 되는 두 개의 근이 알파 베타인데 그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방정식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식하고 누가 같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서로 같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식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과 서로 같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옆으로 이항을 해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 대신 영 대입해서 결과를 구해주면 됩니다. 아, 무조건 미정계수 넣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굉장히 편하게 풀 수 있어요. 어, 함수가 지금 x제곱인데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절대값 x를 제곱하나 그냥 x를 제곱하나 식은 똑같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지금 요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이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절대값이 x쪽에만 있으면 절대값 함수를 분석해서 결과를 쉽게 구해낼 수 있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지금 대칭축이 x는 일이라는 대칭축이 있어요. 아, 절대값 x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어떻게, 요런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어떻게 그리냐면 이제 위에 있는 그래프 x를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가정을 해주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x 대신 영 대입하면 k니까 뭐 k 정도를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고 이차 함수의 그래프니까 요런 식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요. 여기가 지금 x는 일이 되겠죠. 근데 여기 절대값이 있다라는 건 이 함수는 우함수가 돼서 이 그래프를 반대쪽으로 정확하게 대칭 이동시켜서 찍어준 그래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은 높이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선생님 지금 그려놓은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를 그린 거냐면 y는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배 절대값 x 플러스 k라는 그래프를 그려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삼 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지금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겠죠? 여기가 y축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삼이 더 위에 있을 거 아닙니까? 최대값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삼을 대입한 함수값을 찾아봐야겠네요. 그럼 삼을 대입해주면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k가 돼서 삼 플러스 k가 되죠? 그러니까 더 위에 찍혔을 거예요. 삼을 대입했을 때가. 그쵸? 그러니까 x는 삼일 때 최대값이 지금 이 값이니까 따라서 삼 플러스 k가 맥시멈이 될 거고 그 값을 육이라고 했으니까요. k의 값은 얼마가 되겠다? 삼이 되겠다 라고 써주면 되죠. 뭐 최소값은 당연한 얘기겠지만 일을 대입해주면 되니까 k 대신에 삼 대입해놓고 x 대신 일 대입해서 결과를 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함수를 활용하면 굉장히 편하게 풀어낼 수 있죠. 이건 좀 지워놓을게요. 아이고, 지우고 위에 십사 번 문제. 한 실근과 두 허근 알파, 제, 알파 제곱을 갖는다. 근데 지금 보면 실수 피큐라고 했잖아요. 실수 피큐라고 했으니까 요 삼 차 방정식은 알겠지만 허근을 가지면 나머지 근은 켤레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근이 만약에 알파 허근을 가졌어요. 얘가 a 플러스 비아이라는 허근을 가졌으면 알파 바라는 근을 가져야 되죠. a 마이너스 비아이라는 근을 허근으로 가져야 하는데 그 허근이 결국 알파 제곱과 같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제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에다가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써주면 됩니다. 뭐 켤레 복소수, 어, 근 복소수에서 상등 이용하면 되니까 따라서 a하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서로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에이비가 마이너스 b랑 같겠죠. 그러면 저 뒤쪽 식에서 a를 구해주면 a는 이분의 일이 나오거나 혹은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거나 혹은 b가 영이 나와야 돼요. 근데 b가 만약에 영이 되면 얘는 허근을 갖지 못하죠. b가 영이 되면. 그래서 b는 영이 아니거든요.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럼 a 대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앞에 식에 대입을 해주면 b의 제곱이 얼마가 나오냐면 사분의 삼이 나와요. 그래서 b의 값은 얼마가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저 방정식의 하나의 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가 돼야 되고요. 나머지 한 근 알파 바라는 근, 이게 뭐 알파 제곱일 텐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가 다른 한 근이 돼야 됩니다. 그럼 마지막 근은 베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얘가 세근의 곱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것이 알파와 알파 바와 베타를 곱한 결과랑 같은 건데 켤레복소수 두 근의 곱을 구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랑 같기 때문에 제곱해서 두 개를 더하면 일이 되겠죠. 따라서 베타의 값은 얼마가 나온다? 아, 너가 마이너스 이구나 라고 써놓고 문제 풀어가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 마지막 건 켤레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고요. 멜론, 망고, 바나나를 포함한 열 종류의 과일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과일 바구니를 만들려고 할 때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과일 바구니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바구니의 조합을 만들어 봐 라는 얘기죠. 아, 그래서 멜론, 망고, 바나나라고 했으니까 이걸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얘를 C라고 놓을게요. 일단 서로 다른 종류, 다섯 종류의 과일을 한 개씩 넣는다고 했으니까 원래 이것만 있었으면 열 개 중에 다섯 종류의 과일을 골라서 집어넣으면 과일 바구니 하나 만들 수 있죠. 근데 멜론이나 망고를 넣는 경우는 두 개를 같이 넣어요. 그러니까 A와 B는 같이 들어가는데 문제는 멜론, 망고를 넣었을 때 바나나를 모두 동시에 담지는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멜론과 망고를 넣으면 바나나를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멜론, 망고를 넣는 경우가 있을 거고 멜론, 망고를 넣지 않는 경우가 있겠네요. 만약에 멜론, 망고를 넣었다면 바나나를 넣지 않으니까 나머지 일곱 개의 과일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집어넣으면 총 다섯 개를 집어넣는 형태가 될 거고, 멜론과 망고를 집어넣지 않게 되면 바나나부터 시작해서 여덟 개의 과일 중에서 다섯 종류의 과일을 골라서 넣으면 됩니다. 멜론이나 망고는 하나만 넣을 수는 없어요. 같이 넣는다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경우의 수는 두 가지라 이 두 개 더해주면 되죠. 사실 굉장히 간단한 산수였습니다. 근데 아마 기억을 잘 못해서 틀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마지막 십육 번은 혹시 안 배웠을 수도 있는데 이 차 행렬식이 나와 있으면 얘는 항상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로 푸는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단행렬 이는 이퀄 영행렬. 이게 이제 행렬에서는 공식이 몇 개 없어서 이 공식 하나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입을 해주죠. 아, 물론 성분은 아시죠? A, B, C, D가 되는 거니까요. 여기서 A 제곱 써주고 마이너스에 두 개를 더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이 될 거고 곱하기 A가 되고 에이디 구해주면은 요거가 오메가 제곱이 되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겠네요. 여기 단위행렬 이 들어오면 얘는 있고 영행렬인데 이 둘은 결국 영이 될 테니까 그래서 A의 제곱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될 겁니다. 곱하기 A가 곱해지죠. 근데 알겠지만 이거 오메가죠. 그래서 여기서 오메가 삼 승은 얼마가 될 거고 일이 될 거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니까 요 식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둘을 옆으로 넘겨주게 되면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구할 수 있어서 얘가 결국 오메가 A가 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A의 삼 승을 구하라고 하면 A에다 오메가에다가 양변에다가 A 하나씩 곱해주면 되니까 A 제곱을 쓰면 되고, 근데 A 제곱이 오메가 A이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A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a 더하기 a의 제곱 더하기 a의 삼승을 구해주게 되면 a는 a 그냥 써주고 a 제곱은 오메가 곱하기 a 갖다 써주고 a 삼승은 오메가 제곱에 a를 갖다 써주면 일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에 a가 됩니다. 근데 이 값은 아까 여기서 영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결과가 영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백 개를 더하라고 했는데 어느 것도 좋으니까 세 개씩 엮어주면 얼마가 되겠다는 얘기야? 그렇죠. 영이 되겠다는 얘기죠. 어차피 삼주기를 따라갈 테니까. 그럼 결국 하나만 남겠네요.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공식을 활용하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죠. 여기선 케일리 해밀턴의 공식과 오메가 공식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꼭 잘 기억해서 써먹어 보시고 혹시 여기서 더 잘 안 되는 것들이 있거나 혹은 앞 페이지에서 질문 있으시면 수업 시간에 따로 질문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복습 좀 열심히 해보시고.